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로부터 10절, 제가 가진 성경 신약 361쪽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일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또 지금 슬슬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풍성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온전한 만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신약의 다른 책들과는 다르게 다른 증언들과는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속죄를 위한 죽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의 교리를 확립하는데 큰 공헌을 한 성경이죠. 히브리서에서는 옛것과 새것에 관한 평행적인 구조의 내용을 담고 있고, 특별히 레위기적인 구약 모세 오경에 포함되어 있는 레위기적인 표현들이 많이 발견됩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성경 안에서 스스로를 누구라고 밝히지는 않지만 전통적으로 바울이라는 견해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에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기독교 공동체에게 신앙적인 권고와 설교의 내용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에서 광야에서 지은 이동식 성막, 솔로몬 성전 그 이전이죠. 훨씬 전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전한 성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는 주제를 먼저 제시하고 있죠. 구약시대 손으로 만든 성소에는 예법이 있다라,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2절에서부터 5절까지는 옛 성막이 있는 제사 기구들에 대해서 묘사했습니다. 첫 장막의 등잔대, 또 상, 진설병, 휘장 뒤 지성소, 금향로, 언약궤, 그룹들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광야 시절의 성막의 구조와 기물들은 출애굽기 25장에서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의 요청에 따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혜와 총명과 기술들을 주셔서 그들을 통하여 정교하게 <clears throat> 제작되었습니다. 이 이동식 성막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특별한 장소로 구별했죠. 그런데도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 성막에는 한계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성막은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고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6절에서부터 10절까지는 옛 언약에 따른 제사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행하는 의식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장막에 대해서 서술하는데, 첫 번째 장막은 규례에 따라서 제사장들이 들어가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성전으로 치면 맨 처음 성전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그 성소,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장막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막은 지성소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곳이었죠. 대속죄일로 자신과 백성의 죄를 씻기 위한 곳이었습니다. 목숨이 걸려있는 엄청난 제사였습니다. 출애굽기 28장 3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대제사장 아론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대속죄일에 예배를 드리고 그날의 기념적인 제사를 드리고 나오는데 그 소리가 들리면 죽지 아니하리라라는 목숨과 관련된 생명과 직결된 이야기를 하죠. 대제사장에게는 그 특별한 의복이 있는데 옷 끝에 석류의 모양을 달고 그리고 금방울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제사를 지성소 안에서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그 현장에서 제사를 드리고 들어갈 때 나올 때는 그 의복을 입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가 들리면 죽지 아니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에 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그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한번 드리러 나오는데 1년에 한 번 있는 예배들이 있죠. 부활주일이나 추수감사주일이나 교회 창립기념주일이나 또 성탄절 예배가 있는데, 그러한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우리 안에 죄가 많아서 성전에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내가 오늘 새벽 예배에 나왔는데 죄가 많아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오시는 성도님들은 없죠. 다들 예배를 드릴 때 기대와 기쁨과 소망만을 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그만큼 옛 성소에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극히 제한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엄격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엄하고 특별한 규칙으로 성소를 제한하셨을까요? 대제사장이라는 특별한 사람조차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히 나올 수 없는 죄인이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처음부터 완전한 방법, 완전한 성소가 아니라 왜 불완전한 방법, 불완전한 성소를 우리들에게 주셔서 히브리서 이 신약의 후반에 와서야 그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도록 하셨을까요? 왜 구약의 제사가 그때까지 지금까지 이어가지 않게 하셨을까요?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성소는 지금 성전이 있죠. 특별한 건물, 우리가 몸담고 우리가 자라왔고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 공동체가 또 그 교회가 또 건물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답이다, 교회가 궁극적인 해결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구별된 장소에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교회 밖에서도 우리가 모이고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선교하면서 또 교회 안에서 또 가정 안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와 믿음을 유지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함인 것이죠. 교회에 온다고 우리가 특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건물이 크다고 또 교회 건물에 많이 투자했다고 우리들이 그 성전에 들어간다고 특별해지는 것이 아니죠. 교회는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장소이지 교회 건물 자체에 있다고 그 건물 안에 있다고 우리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모든 일은 그리스도로 결론이 나야 됩니다. 옛 성소의 복잡하고 엄격한 규례들, 대제사장조차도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지성소라는 공간의 제한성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전히 폐하신 것이죠. 의미가 없었다, 지금까지의 것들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틀렸어, 잘못됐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됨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누구나 나올 수 없었던 특별한 만남을 모두에게 열어주신 것이죠. 그 휘장이 있었을 때에도 동일하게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인간에게 방향을 향하여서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죠.
사람이 사람에게 너는 안 된다, 너는 자격이 없다라고 말하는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누구든지 언제나 하나님과의 특별한 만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새벽 예배에 나올 때 우리의 옷차림 때문에, 우리의 신발을 보고 옷 색깔 때문에, 아니면 우리의 키, 아니면 우리들의 새벽에 일어나서 얼만큼 준비하고 정성을 쏟고 왔는지를 통해서 예배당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아무 화장을 하지 않아도, 자다가 일어나서 머리가 눌려도, 우리들이 간밤에 온전한 잠을 이루지 못하였어도, 어제 사람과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였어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지은 문제들을 다 회개해서 온전히 해결받지 못해도 우리는 우리가 원하면 언제든 약속된 공간에서 약속된 이 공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어떠한 감정의 문제와 상황의 문제가 있든지 우리가 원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로 언제든지 누구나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만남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말해주는 온전한 성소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억울하고 답답한 일들이 있을 때에 가장 힘 있는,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사람에게 가서 내 얘기 좀 들어달라고 대통령을 쉽게 찾아갈 수 있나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서류도 신청해야 되고 보안도 따져야 되고 우리의 신분도 확실히 해야 되고 만남의 이유가 무엇인지 또 시간도 정확히 정해져야 되고 정해진 시간만큼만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도 한참을 기다리다가 잊혀지거나 포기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높은 분을, 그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 권력을, 그 힘을 가진 대통령이 우리들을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분을 만날 수 있죠. 그분이 와서 우리들에게 무엇이 문제입니까? 어떠한 사연이 있습니까? 무엇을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원하는 것이 문제 해결이 우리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만 만남 자체가 엄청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간접적으로 만날 수 있었던 하나님과의 만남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오시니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자유롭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 죄가 있고 여전히 우리 안에 죄의 반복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분이 직접 우리들에게 오신 겁니다. 그분이 직접 우리들에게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분이 직접 우리들이 갈 수 없는 그 모든 길을 우리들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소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가 장소와 시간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에게 열리게 된 것이죠. 음식 규례나 정결 규례를 잘 지킨다고 그 사람 자체가 그 자체로 변화가 되지 않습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식사 예절이 굉장히 중요하죠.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또 특별히 젓가락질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가 먹는 밥을 더욱더 맛있게 하거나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교회의 오래된 전통이 또 최신식으로 깔끔하게 지어진 성전이 또 고가의 방송 음향 장비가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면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엄청나게 특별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분의 속죄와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지금 이 시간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삶에서 누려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곳 이 시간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 어디에 있든지 이 특별한 만남을 누리시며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거룩한 성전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광야 시대에도 신약 시대에도 우리는 감히 이곳에 들어올 수조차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감히 들어올 수 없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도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든 이 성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풍성해질 수 있는 특별한 만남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기쁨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쓰임 받을 것이 많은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또한 오늘 저녁에 드려질 금요기도회 가운데에도 함께하사 주님과 함께하는 고요하고 평안한 시간을 많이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가 자격 없다라고 또 세상이 우리들에게 말할 때 그것이 아무 상관없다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들 마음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변화시키시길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감정의 조건을 따라 우리의 믿음이 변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악한 모든 것을 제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죄를 동의서에서 먼 것 같이 옮기시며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주님만 기억하며 주님으로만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으로 날마다 변화되며 주 안에서 죽고 주와 함께 부활하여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사는 거룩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